여러분 안녕하세요. 디바트윈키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영상에 사용되는 모든 제품은 제가 직접 구매한 제품임을 밝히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다이소에 이렇게 가방 모양으로 된 시리즈를 갖고 왔어요. 민트색하고 그다음에 주황색이 있는데요. 얘는 마트놀이, 미용놀이는 이렇게 두 가지 보라색하고 핑크색 가방입니다. 첫 번째로 마트놀이를 먼저 조립해보기로 하겠는데요. 마트놀이 주황색하고 민트색은 큰 차이는 없고 약간의 디자인 차이만 있습니다. 맨들맨들한 쪽이 위에 오도록 놓고 안에 큰 판이 있고 봉지가 작은 거랑 큰 거가 있고 그 다음에 조립해진 상자, 그 다음에 제가 너무 싫어하지만 완성도를 높이기 위한 스티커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먼저 작은 봉지 열어서 볼게요. 작은 봉지에는 바구니가 있고 바구니 속에 이 판을 이렇게 양쪽에 붙는 손잡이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이 뚜껑 쪽에 배치가 되는 선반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다음으로 큰 봉지 뜯어볼게요. 큰 봉지에는 저울하고 요 뚜껑 앞쪽에 붙이는 팻말이라고 할까요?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계산하고 된 거가 나오는 화면이 있고 그 다음에 바코드 찍는 게 있습니다. 과일은 한쪽에 치우고 바구니 속에 넣어놓고요. 얘는 요 앞에 뚜껑을 지지해주는 지지대입니다. 요 타이밍에서 스티커를 붙여야 되는데요. 스티커 방향은 맨 큰 게 맨 위에 왼쪽 위로 가게 놓고 배치를 합니다. 스티커 배치도는 맨 왼쪽 위에 큰 스티커가 뚜껑 안쪽, 그러니까 배치를 했을 때 내 정면에 오는 선반과 안내 표지판 사이에 붙는 스티커입니다. 두 번째로 그 밑으로 가서 키패드가 있고요. 이제 오른쪽 줄 가겠습니다. 오른쪽 줄 맨 위에는 저울 앞에 붙이는 거고, 그 다음 거가 계산대 화면 붙이는 거고, 그 다음이 안내 표지판에 반달 부분을 붙이는 거고, 마지막이 이 가방을 닫았을 때 가방 바깥쪽에 정면에 붙여주는 스티커입니다. 이 종이로 돼 있는 거는 이게 시리얼 그림인데요. 선대로 접어서 조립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종이가 한 장 들어있는데 얘는 1,000원 종이돈입니다. 요 기역자 거꾸로 돼 있는 애가 화면입니다. 그래서 오른쪽 앞쪽에 보면은 반달 모양으로 구멍이 뚫려 있는데요. 여기다 끼워주는 거고요. 이게 화면이 됩니다. 요 안내 표지판은 반달이 밑으로 가게끔 해서 뚜껑에 안쪽 위쪽에다가 끼워줍니다. 접시처럼 생겨가지고 밑에 이렇게 동그란 세우는 목이 달려있는 게 저울이 붙는 부분입니다. 이 저울은 화면 옆에 왼쪽에 이 플라스틱은 뚜껑을 반 정도 닫으면서 뚜껑 아래쪽에 끼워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요거 할 때 딱 소리 날 때까지 위로 올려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배치하고 나면은 요런 모양이 됩니다. 그러면 나머지 구성품 바구니 속엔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볼게요. 레몬, 양상추, 파프리카, 당근, 브로콜리, 옥수수 이렇게 있고요. 아까 보여드린 시리얼이 2개가 있고 그 다음에 돈 1,000원 이렇게 있습니다. 주황색 가방의 마트놀이 중에서 다른 거는 다 똑같지만 스티커 배치도만 좀 다르기 때문에 이것만 설명하고 가겠습니다. 큰 스티커가 맨 위로 가게 배치하시고요. 이 배치도의 특징은 맨 위에 큰 스티커, 그 다음에 왼쪽 아래 큰 스티커가 있습니다. 왼쪽 아래 큰 스티커를 감싸듯이 기역자 모양으로 짜잘한 스티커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맨 위에 큰 스티커는 앞에 앞면 안내판과 선반 사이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짜잘한 거 설명할게요. 기역자 왼쪽부터 가면 기역자 가로 왼쪽부터 저울 앞에 붙이는 거, 계산 화면, 그 다음에 바코드 헤드에 붙이는 거, 아래로 내려갈게요. 그대로 기역의 세로자 쪽, 안내 반달 모양, 그 다음에 키패드, 그 다음에 다시 왼쪽으로 가면서 큰 스티커 있다고 했잖아요. 이게 뚜껑을 닫고 가방 앞면에 붙는 스티커입니다. 앞서 민트색 가방과 주황색 가방의 차이가 스티커 배치도만 차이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혹시나 싶어서 한 번 더 확인을 해봤는데 스티커 배치도 말고도 바구니 속에 들어가는 물품이 조금 차이가 있어서 갖고 와봤습니다. 바나나, 딸기, 포도, 감, 사과 이렇게 주황색 가방에는 들어있습니다. 주황색 가방은 약간 과일 종류고요. 민트색 가방은 약간 야채 종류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말 다시 정리하면은 배치도 차이, 스티커 배치도 차이와 바구니 속에 들어가는 작물, 물건의 차이가 약간 있고 나머지는 정말 똑같습니다. 다음으로 메이크업 놀이 세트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메이크업 놀이 세트는 분홍색하고 보라색이 있습니다. 분홍색은 앞에 판이 있고 그 밑에 스티커, 그 다음에 봉지는 하나만 있습니다. 스티커 배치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맨 큰 스티커를 위로 놓고 시작합니다. 위에 맨 큰 게 있고 아래 작은 스티커가 쪼르륵 3개가 가로로 놓여져 있습니다. 맨 큰 스티커 맨 위에 있는 게 가방을 닫았을 때 정면에 붙이는 스티커고요. 그 다음에 아랫줄 왼쪽부터 매니큐어, 그 다음에 꽃그림이 2개가 나란히 있습니다. 꽃그림은 어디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요. 매니큐어는 요 판 위에 보면은 동그란 거 옆에 마치 화면처럼 45도 각도로 올라와 있는 그 부분에 정면에 붙여주는 겁니다.
스티커를 붙였으면 조립을 할 건데요. 기본적으로는 마트랑 비슷한 부분이 많아요. 이렇게 생긴 게 손잡이인데 이 흰 판때기 양옆에 끼워줍니다. 그다음에 요 네모난 거, 이게 거울인데요. 이 앞에 보시면 이 뚜껑 안쪽에 돌기가 있는데 여기에다가 고정을 해줍니다. 자, 요렇게 뚜껑 안쪽에 끼웠는데요. 이거 끼우실 때 생각보다 잘 안 들어가니까 바닥에다 놓고 힘껏 위에서 누르셔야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뚜껑을 닫고 안쪽으로 밑에 쪽에서 위쪽으로 슬라이드 시켜서 먼저 드라이기.
내용물을 살펴볼 건데요. 뚜껑을 고정시키는 바를 끼워줍니다.
드라이기 모형만입니다. 이 스위치가 있는데도 전혀 눌려지지도 않고 이게 참 아쉽네요.
그러면 이렇게 화장대가
다음에 세 가지 병 모양으로 돼 있는 화장품 모형인 것 같은데 이것도 뚜껑이 좀 열렸으면 참 좋았을 텐데 뚜껑도 전혀 안 열리고 그냥 모양이에요, 모양. 그 다음에 립스틱을 볼 건데요. 립스틱이 쭉 나와 있는 상태고 이게 돌아가긴 해도 이게 안 들어가요. 자, 일반적으로 립스틱을 보면은 이렇게 올리면은 나오고 반대로 돌리면 립스틱이 들어가는 건데 이런 것도 전혀 없어요. 그래서 이 립스틱은 조금 아쉬움이 많은 립스틱이었고요. 그 다음에 브러쉬도 뭐가 너무 짧아서 이걸로 어떻게 빗나 싶어요. 그 다음에 붓이 있어요. 붓 부분이 전혀 아무것도 없고 그냥 모양으로 돼 있는 붓이에요. 이거는 뭐 너무했다. 그 다음에 빗이 있고요. 이 빗은 되게 이쁘게 잘 된 것 같아요. 빗. 그 다음에 요건 섀도우인 것 같아요. 요 섀도우는 요 가운데가 빠져요. 잘 안 빠지긴 하는데 요 뒤쪽에서 눌러가지고 하면은 뾰족한 걸로 누르면 이게 빠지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핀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꽃핀하고 나비핀, 민트랑 노란색.
안쪽부터
요거는 이게 접히고요.
막 해야 이게 반으로
이게 고정도 잘 안 되네, 심지어. 아쉬움이 진하게 남는 핀인 것 같아요. 어떤 거는 고정이 잘 되고 어떤 거는 끼워지지도 잘 않네. 좀 분량이 많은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아쉬움이 좀 많이 남는 내용물이었습니다. 이렇게 화장대를 배치해 보았습니다. 이거 정리할 때요, 요 뒤에 보시면 보라색고 나서 엉덩이에 붙였던 바 있죠?
뚜껑 가방은 이렇게 열어보시면은 판때기 모양이 조금 달라요.
요거는 빼야만 이 가방이 똑바로 쓸 수 있으니까 좀 크고 내용물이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티커도
스티커 배치도는 크게 맨 위에 큰 스티커가 오게 놓으시고 전체적으로 맨 위에 큰 스티커, 왼쪽으로 내려오면서 그 다음에 큰 스티커, 오른쪽으로 중간 정도 되는 스티커가 두 개, 그 다음에 맨 아래쪽에 짜잘한 스티커가 한 줄로 있습니다. 맨 위에 큰 스티커는 판때기 맨 아래쪽에 반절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 부분을 붙이는 용도고요. 그 다음에 아래로 내려와서 왼쪽 아래의 큰 스티커는 가방 전면에, 가방을 닫았을 때 전면에 보이는 스티커고요. 그 다음에 그 오른쪽으로는 가방을 열고 앞에 거울을 배치한 후에 양쪽에 붙이는 스티커입니다. 그 다음에 맨 아래쪽에 짜잘한 스티커는 가운데 타원형이 조립까지 해서 왔는데요.
이렇게 스티커를 붙이고
조립은 기본적으로 핑크색하고 같습니다.
드라이기에 붙이는 스티커고요. 양쪽에 있는 거는 장식으로.
다만 보라색 가방에서 주의해야 할 점은 스티커를 붙이다가 요 거울을 붙이고 나서 양옆에 스티커를 붙여줘야 되는 거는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내용물은 드라이기, 아까와 똑같이 스위치 기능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도대체 뭔지 모르겠어요. 딱 봤을 때는 그냥 샤워기 모양처럼 생겼어요. 그리고 빗이 두 가지, 그 다음에 손거울, 아쉬움이 진하게 남는 립스틱 역시나 안 돌아가고요. 그 다음에 섀도우, 요것도 요 뒤에서 뾰족한 걸로 밀면은 얘가 빠집니다. 가운데 솔같이 생긴 게. 그리고 이렇게 귀여운 내용물을, 그 다음에 뷰티 박스, 향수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팔찌 잘 배치해봤습니다.
향수도 뚜껑이 안 열려요. 이렇게 가방 시리즈로 돼 있는 장난감을 살펴봤는데요. 마트놀이 세트와 메이크업 놀이 세트를 가지고 열어봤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마트놀이 세트가 조금 더 실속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메이크업놀이 세트는 일단 뚜껑도 안 되고 진짜 모형으로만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배치했을 때 아이들이 떨어뜨리기도 되게 많이 떨어뜨릴 수도 있고요. 뭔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아이라면은 마트놀이 세트를 더 좋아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다이소의 가방놀이 가방에 들어있는 장난감을 살펴봤는데요.
메이크업 놀이 세트 립스틱도 안 좋았고 진짜 아무 기능이 없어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그래서 아쉬움이 좀 많이 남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가성비가 그렇게 엄청 좋다라는 생각은 좀 덜 들었어요. 5,000원 치고 가성비 좋다? 라고는 차마 얘기는 못하겠고, 그나마 한 3,000원 정도여서 마트놀이 세트였다면 괜찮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방이라는 아이디어로 아이들이 갖고 다니면서 어디서나 갖고 놀 수 있다라는 거는 괜찮지만 퀄이 생각보다 만족도가 그렇게 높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